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주에도 돌아온 랭킹체크 시간 디센터 김정훈 기자입니다. 네, 이번 주는 과연 어떤 알트코인들이 높은 상승률을 보였을지 함께 확인해 보십, 보십시다. 네, 이십삼 일 오전 열한 시 업비트 기준 주간 상승률 순위인데요. 어, 이더리움 클래식이나 비트코인 골드 같은 좀 전통의 강호 코인들이 많이 보입니다. 이더리움 클래식이랑 비트코인 골드가 각각 이제 상승률 일 위, 일, 이 위를 차지했는데요. 먼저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. 어, 십팔 일쯤부터 해가지고, 어, 매우 바-, 가파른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뭐 지난 이십 일 같은 경우는 일 일 상승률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비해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나 높았다고 하는데요. 어, 비트코인 골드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격 그래프가 비슷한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죠. 어, 역시 십팔 일쯤부터 가격 급등이 시작됐습니다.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비해서는 이십삼 퍼센트나 높은 일 일 기-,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고요. 네, 두 코인의 공통점은 바로 높은 채산성에 있는데요. 어, 즉, 그 채굴업자들이 매우, 어, 선호하는 코인이라는 겁니다. 어, 일단은 이더리움 클래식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어, 이름에서부터 아시, 알 수 있다, 있다시피 이더리움클래식, 즉 원조 이더리움입니다. 어, 혹시 팀장님 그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더 다오 해킹 사건 아시나요?
그런 역사가 있다고는 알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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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네, 이 해킹 사건 굳이 뭐 설명드릴 필요 없이 하여튼간에 이 해킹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이 해킹 이후에 또 해결해야 될 게 피해 금액 그리고 피해자들을 어떻게 구제해야 되나 이런 거 해결 방안에 대해서 이제 커뮤니티에서 좀 이견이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대다수는 보통 이제 해결, 해킹이 일어난 시점 전으로 이더리움 체인을 돌리자라고 했는데 어, 블록체인 가치가 또 불변성이라는 게 있죠. 이거를 훼손하면 안 된다, 체인을 건드릴 순 없다라는 소수가 있었는데요. 이들이 이어간 원조 이더리움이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. 이게 원조 이더리움답게 채굴 방식도 피오더블유 방식으로 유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이더리움이 업그레이드를 지금 진행 중인 거는 모든 분들이 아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업그레이드 일정에 따르면 올 이 분기부터 좀 피오에스로 전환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. 이 경우에는 또 이더리움 채굴자들은 갈 길을 잃었죠. 그래서, 어, 채굴할 수 있는 대안 코인들을 물색하고 있는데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 기회를 딱 잡았습니다. 어, 십팔 일 블로그 게시한 글을 보면 이더리움 채굴자들한테 엄청나게 어필을 하고 있는데요. 이더리움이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부터 이브이엠 네트워크를 피오에스로 이전을 하면서 disenfranchised, 즉 채굴자들의 권리를 박탈하려고 한다, 뭐 이런 식으로 지적을 하면서 우리 이더리움클래식 재단은 어, 개발자 콜에 따르면 피오더블유 방식을 유지할 것이라고 어, 강조를 했고, 그리고 어, 이, 이게 이제 기존 채굴자들 생태계의 그 참여자들과 그리고 채굴자들이 이용하고 있는 지피유, 에이식 같은 장비들을 장기적으로 지원을 할 것을 확인을 할 수 있는 거다, 뭐 이런 식으로 어, 설명을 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더리움 채굴자들한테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오라, 뭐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하고 있는 거죠. 근데 이 채굴자들이 이더리움 클래식을 선택하는 게 가격 상승이랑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?
아무래도 뭐 수급이, 그러니까 가격 방어를 해줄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뭐 수급만 들어온다면 크게 오를 수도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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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. crypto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채굴업자들, 뭐 채굴업체들이 어, 굴리고 있는 이 자산의 규모나 뭐 존재감이 엄청나죠. 그래서 이들이 이 채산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격을 펌핑을 시킨다면 무조건 가격은 어, 하락하진 않을 것이다. 뭐 이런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어, 많이 가격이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. 심지어 여기에 더해가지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반감기까지 코앞까지 왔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채굴업자, 채굴자 사이트에 따르면 어, 반감기까지 지금 남은 블록이 이만 천, 아, 이십일만 사천오백구십이 개. 어, 그래서 이, 이거에 따르면 한 사월 삼십일쯤에 해가지고 반감기가 어, 진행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. 어, 이에 따라서 또 가격이 상승이 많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이제 상승률 이 위였던 비트코인 골드로 넘어가자면요. 비트코인 골드도 이번 상승이 채굴과 연관이 있습니다. 비트코인 골드는 어, 탄생부터 채굴을 위한, 채굴에 의한 프로젝트였죠. 뭐, 이 비트코인 골드를 개발한 잭 리아오라는 분이 있는데, 이분이 이 에이식 같은 전용 채굴기가 개발이 되면서 소수의 대형 채굴업체 중심으로 좀 중앙화된 채굴 시장에 대해서 엄청나게 비판 의식을 가지고 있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천십칠 년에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를 한 비트코인 골드를 어, 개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비트코인 골드의 특징은 뭐냐면 에이식 채굴을 할 수 없게 만들었고 지피유로만 채굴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. 그래서 따라서 뭐 채굴 접근성이 다른 코인에 비해서 높은 편인 거죠. 그래서 이더리움의 피오에스 전환에 대비한 좀 대안 코인들이 뜨는 일종의 채굴 메타가 이뤄지면서 어, 비트코인 골드도 함께 주목을 받은 것으로 또 분석이 됩니다. 네, 마지막으로는 세럼입니다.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또 성격이 조금 다른데요. 세럼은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거래소 세럼에서 사용되는 토큰이죠. 어, crypto 그 업계분들은 다 아시는 이제 샘 뱅크먼 프라이드 다들 아시죠?
그럼요.
네.
많이 들어봤죠.
많이 들어보셨죠?
네.
머리 스타일이 인상적이잖아요.
<laughs> 네.
음,
뽀글뽀글. <laughs> <laughs> 네, 그분이 운영하시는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 주도해서 만든 덱스입니다. 그래서 세럼 토큰을 보유한 사람은 세럼 거래소에서 거래 수수료가 할인이 되거나 거버넌스 참여할 수 있는 이런 혜택이 있죠. 이 세럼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많은 소식을 들려줬는데요. 어, 가장 주요한 가격 상승 요인은 뭐니뭐니 해도 세럼 소각입니다. 세럼이 이번 주에만, 지난주에만 이십일만 개가 소각이 됐다고 해요. 이게 이십 일 가격 기준으로는 오십이만 달러 상당이라고 합니다. 꽤 규모가 크죠. 그리고 세럼 덱스가 또 많이 상, 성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거래량이 십억 달러에 또 근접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십팔 일 기준으로 여기 잘 안 보이실 텐데 약 팔억 달러, 이십사 시간 거래량이. 이게 뭐 이분 세럼에서는 이제 분석하기를 솔라나 생태계가 조금 성장하면서 우리도 이제 같이 성장을 하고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세럼에서 첫 개발 대회를 열었다고 하는데요. 뭐 이런 식으로 기준을 통과한 cross-chain 거래소를 개발한 거래소를 대상으로, 어, 뽑힌 거래소에는 상금 오십만 달러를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세럼 생태계의 성장에 또 기여할 수 있는, 어, 대회가 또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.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세럼 위클리, 어, 그 레터에 되게 많이 설명이 돼 있으니까 한번 뭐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이상으로 랭킹 체크에서 준비한 내용을 모두 마치겠고요. 어, 다음으로 진행되는 코너인 코인 체크에서는 고영빈 애널리스트님께서 또 이번 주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이더리움클래식 차트 분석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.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